저기서
教えてやっかな。
아 여기서 꼬리 낚시를 한다고요?
へへへ。
뭐야 이거? 띠용? 응? 에? 요. 헤헤헤. 어 제발. 다. <laughs> 제발 이거 뭐야 이거? 디. <laughs> 제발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야, 이 정도면 그냥 들어가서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ど んなもんで。
야, 이 들어가서 잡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やったね、お父さん。ああ、食い物。うん。
이거 뭐야 이거?
俺をなめるなよ。
안돼! 야, 이거 피콜로를 어떻게 싸워서 이깁니까? 이거 개발리는데.
少しは楽しませてくれるんだろうな。なんだこいつのパワーは。
허, 쉐. 뭐야 이거 피콜로 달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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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이런 움직임 본 적 없지? 하! 이것이 바로 음성의 소닉. 하, 하, 하. 흠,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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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장풍, 하야, 하, 하, 하. 음성의 소닉. 하, 하. 필살기 한번 볼까? 짜! 이게 제일 세군. 나니! 안 닿잖아! 안 닿! 일단, 야, 야, 잠깐만, 야, 야. 잠깐, 타이머! 키보드 뽑혔어. 음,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가자! 하! 하!
た、あ、の、あ、あ、うわ。
아이, 씨발, 크리링, 저거 머리가, 머리카락이 없어가지고 저 손오공 바지에 오줌질인 줄 알았잖아. 저 색깔 때문에. 나만 그렇게 보이나?
悟空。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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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여기, 여기, 여기. 뭐야? <laughs> 아니, 씨발, 이 뭐야, 너. 너 혼자 뭐 하고 있어, 여기서?
おい。
어어! 오, 씨발, 문어크! 오! 야, 나 네 움직임이 감지도 되지 않는다. 와, 너 쫀다.
貴様、なかなかの力をつけたようだな。
나 네가 안 보여.
あ、ああ、神様のところで修行したから。
와, 나 네 움직이는 거 보이지도 않아.
そ、そうだ、ちょっと修行の成果を試させてくれないか。
얼마나 살기를 감춰야 캐릭터가 보이지도 않지?
その様子ではやる前から結果は見えているがな。
し、仕方ないだろ。
사회적 거리두기.
俺は一度魔族に殺されてる。
ふん、だったらそのかかってこい。
くそ、俺だって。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
ピッコロ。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씨.
俺の感じたパワーの持ち主が貴様だと。
어디가 나랑 얘기해. 아니 야무치 안 보여. 위에 야무치 이름이 떠있는데 야무치 안 보여.
そ、そういえば今は共闘してるってクリリンが言ってたな。
아씨 진짜 미치겠네. 저 어디가 지금 도적 새끼.
そうだ、よく考えたらちょうどいいじゃん。ちょっと修行の成果を試させてくれ よ。
아 그래 나랑 싸울래?
何？死にたいのか貴様。
<laughs> 죽고 싶냐니? 아 기가 요거 요거 쓰자. 떼르르.
ここまでか。
<laughs>
うん。力の差を思い知ったようだな。
조기탄 이론상으로는 세야 되는데.
お、おかしいな。
아, 아.
こんなはずじゃ。
사라짐.
バカめ、貴様が修行している間、俺様が遊んでいるとでも思っていたのか。
후. 나도 강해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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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お前たちが思っているほどこの化け物たちは強くなかったようだな。
아, 아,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 따,
残りも俺一人で片付けてやるぜ。なっ。
아!
ヤムチャさん。
なんてやつだ。自爆しやがった。
편안.
そろそろお遊びは終わるとするか。
げへへへ。いよいよ本番ってわけだ。
이것만 기다렸다. 이 남자는
ずいぶんひどい目に遭わせてくれたな。
뭐야? 씨, 뭐 아직도 안 죽었어? 이,
今のは俺も死ぬかと思ったぜ。
아, 베지터가 이렇게 셌다니.
いい加減にしてくたばっちまえ。
베지터의 색다른 모습. 어? What? What?
しまった。
<laughs> 씨발 이거 뭐야? What? 이 전개는 뭐야 이거? 어?
体が
아니 이게 뭐야? 바디 프레스인데?
아이고, 어, 저거 뭐야, 부르마 사진인가?
この俺がまさか引き 返すことになるとは。
어, 부르마한테 카톡한다. 부르마한테 카톡. 부르마한테 도와달라고 카톡하는 거 아니었어? 어, 아닌가 보다.